괜찮은데.
공하 사막이네?
이거 어둠이.
야, 이거 서버 다시 파자. 사막 구려 안해.
아니 어차피 수십 번 다시 팔 텐데. <laughs> 지금 꼭 다시 파야 될까요?
네.
요즘 저희가 좀 되게 시스템이 좀 있고 또 좀 복잡하고 뭔가 룰이 있고 막 이런 거 설명 너무 힘들잖아요. 귀찮아요.
맨날 자극적인 거 하고 여러분들의 도파민 중추 이제 다 박살 내버려가지고.
귀찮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뇌 세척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더 약간 잔잔하게
Brainwashing이요?
오리지널 드래곤 잡기 그냥 소소하게
와, 너무너무 재밌겠다. 공룡님과 함께하는 드래곤 잡기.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3만 번을
근데 이제 오늘 한글날이니까 이제 영어 쓰면 초기화.
어?
네. 영어 쓰면 초기화하고 드래곤 잡기.
와!
와!
공룡님 컨텐츠 너무너무 대박이다. 너무너무나 신선하고 신박하고 대박인 컨텐츠다.
네네. 이게 2022년 기획이지.
<laughs> 아, 혹시 그 720p에 맞춘 컨텐츠인가요?
네?
같이 내려가는 컨텐츠인가요?
아니 그런 발언과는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자어는 되죠. 한국어니까 한자어는 되는데 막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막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빵은 프랑스어가 언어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어로 명칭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넘어가는 거야. 한 이 정도 느낌?
빵은 아니지. 빵은 그 뭐 포르투갈 말인가? 거기서 팡이 빵으로 바뀐 우리나라의 그 녹아든 그런 말이잖아. 그럼 뭐 밀가루 떡이라 그래?
그래서 둘 중 한 명이라도 영어 쓰면 그냥 바로 초기화하고 다시 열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laughs> 오케이? 아 시작.
좋아.
갈까?
시드가 마음에 안 들어. 시드 외국어! 아, 서버 날려야겠다.
지금부터 그렇게 약간 의지력이 박이야. 의지력이 박 신도 맘에 안 든다고 날리고.
<laughs> 아, 사막은 조금 선 넘었지. 자, 이번 씨앗은 괜찮을 것인가? 이번 씨앗 꽤 괜찮은 것 같네. 저기 오징어도 있고.
아, 그래요?
들어와.
이제는 컨텐츠.
<laughs> 아, 요런 느낌.
<laughs>
너 그냥 닥치고 있어라.
여기 배경 완전 괜찮아. 일단 나무 캐서 작업대 만들게. 한 10개만 캐야겠다.
그래? 나도 10개만 캘게. 근데 왜 괜히 한국말도 헷갈리는 것 같지?
여기 지형이 좀 별론 것 같아.
근데 여기 막장인데?
그래서 운행 종료합니다.
가자.
잠시만. 보트 회수.
뭐라고?
회수, 회수.
뭐라고?
이 자식이 몇 번을 쪼개는 거야.
내가 방금 그 배를 운전을 해서 그거를 진취적으로 상황 설명을 각별님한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게 아닐까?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네
이 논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별님?
입이 영어로 절여진 거지.
각별님, 이 나무의 이름을 조심해야 돼. 한글로 써져 있지만 이 녀석 아주 위험한 나무야.
<laughs> 어, 그렇구나.
아주 위험한 나무야.
이거를 말하는 순간 게임이 터져버리. 굉장히 영어를 안 쓰려면은 상스러운 단어를 써야 하나?
아니야, 양반 컨셉으로 가는 거지.
아, 좋다. 한번 그렇게 해보자. 우리는 조선시대, 조선 말기 사람이다. 이번에는 그 용암이 가득한 곳은 가봐야 되지 않겠나?
아, 그거 속된 말로 지옥이라고 하지 않소.
지옥도 속된 말은 아니오. 이제 어디로 갈까?
떠나지 않겠소. 이쪽으로 갑시다.
아무래도 북조선 사전을 가져와야 할 것 같소.
아,
<laughs>
그게 도움이 됩니까? 그거는 어! 약탈자의 기지인 것 같소. 약탈자의 기지요.
그런가? 가서 모두 살해를 하도록 합시다.
오, so many. 아, <laughs>
너 일부러 그러지? 아니, 거기서 왜 so many가 나와?
아니 그 약탈자가 너무 많아갖고 그래서 사운드 checking하면서
<laughs> 뭔 상관이야. 너무 많소 하면 되는 거.
아니 아니요.
이 기회에 조선 국적을 버려라.
저요? 아니요, 계속 쓸 건데요.
고. 잠깐만 다시 할게. <laughs> 아이, 개깔리네 진짜.
아니 나보고 그거 하더니 자기도 개많이 써.
아니, 난 그래도 초반에 해가지고 리스크를 줄이잖아.
야, 아직 돌곡괭이도 안 만들었어. 이게 뭔 진행임?
들어오시게.
들어왔어.
오, 난파선이 앞에 있네?
오! 난파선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소.
그 안에 탄소 결정체가 있을 것 같기도.
오! 맞세 맞세.
탄소 입방 결정체를 찾아 꾸려. 몇 개가 나왔소?
단 하나일세. 가지시게. 오, 땅에 묻힌 보물지도. 우리 이거 구경 가자. 여기서 철 2개랑 다채로운 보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 지도로 보물 찾고 가자니까. 그럼 지도 저 주시오. 제가 찾고 오겠어. 여기.
어차피 거기 바다의 심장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다른 보물들도 있으니까. 근데 여기 어디지? 이거 해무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
<laughs>
<laughs> 길이
해무.
나 도난당했다. 여기가 어디야? 그건 지금 못 봤어. 아니 어디야 이거? 잠시만요. 좌표 지정기 좀 켜볼게요.
좌표 그냥 버리고 우리 동굴을 가는 게 어떻소? 나는 지금
여기 어디야?
공간 437, 63, 마이너스 863에 있어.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다이아!
좌표 말하지 마세요.
<laughs> 내 다이아!
좌표. 아니 F3도 내가 좌표 지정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쏜살같이 까먹고 마이너스를 입안에 가득 품어버리고 장난하시오?
<laughs> 마이너스 뭐라고 해야 되지? 영하라고 해야 되나? 영하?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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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5 막 이렇게 말해.
빼기. 우리 혹시라도 외래어를 쓰면은 모른 척하고 지나갑시다.
좋은 생각이에요. 1분 안에 제지 안 하면은 넘어간 걸로.
저기 시끌시끌방에서 눈치를 못 채고 넘어갈 수도 있단 말이오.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은 닉네임을 읽을 수 없어 당분간. 왜?
나보다 네가 더 많은 양의 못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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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책 니은.
그거는 그냥 남 탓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질책 니은.
<laughs> 오늘 굉장히 고급스러운 단어를 많이 사용하네.
아우. 니은, 니은.
아, 헷갈려라.
아, 정글나무 아주 좋아.
전두엽이 녹아 들어가는 것 같소.
이거 생각보다 두뇌 피지컬이 많이 필요하구만. 아, 죄송.
열대 우림이라는 좋은 단어가 있는데 굳이 굳이 정글을 써야 됐을까요?
아, 정글이란 말을 했어?
정글 플러스 피지컬이란 말을 썼다는데?
<laughs> 아, 정글나무라 했구나. 맞네. 아, 정글이 영어구나. 이쪽으로 오시죠. 바로 출발합시다.
우리 그 파란색 날아다니는 짐꾼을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소.
그 녀석은 왠지 제 취향이 아니라서 왠지 데리고 다니다가 우연히 외래어를 남발하지 않겠어?
미리 없애두자. 원흉을 없애두자.
아, 데리고 다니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소.
아니면은 이름을 다르게 하면 돼요. 춘식이 혹은 짐꾼.
아, 춘식이. 아, 춘식이를 구하러 가볼까 그러면?
<laughs> 춘식이와 대식이를 구합시다.
춘식이는 괜찮네.
여기 춘식이와 대식이가 있어.
어우, 춘식이와 대식이 구하겠소. 니는 앞으로 춘식이요.
너는 대식이고, 여기 밀집이 있어. 이걸로 밀가루 떡을 만들어 드리겠어.
니들 앞으로 춘식이와 대식이요.
예. 화살이 날아왔는데.
어디서 알리? 어디서 알이 있는 것 같은데?
죽어라!
미안하오. <laughs> 춘식이와 대식이의 본명을 말해버렸어.
못 들었는데?
<laughs> 춘식이와 대식이의 본명을 말해버렸어. 너무.
못 들었는데 내가?
네. 넘어갈까?
여론전 패배했어 지금?
너무 빼박으로 말했어.
아.
알레이. <laughs> 알레이 알레이 알레이. 그러니까 알레이요. 구하지 말자고 했잖아. 바로 그 어디서 어?
아니 그냥 춘식이 대식이라고 그냥 매핑을 다르게 하면 되지. 굳이 굳이 그걸 알레이로 쳐 말해가지고.
아니 띠롱 아니 띠롱 소리 들리자마자 어 알레이 소리네. 전투하면서 그냥 바로 척추 반사. 띠롱 하니까 어 알레이 소리동.
아, 난 잘했는데.
에 우리가 잘해야죠. 오 백색의
잘했다기보다 말을 적게 했다고? 서버를 터트리는 거. <laughs>
<laughs> 지가 틀리면 웃음으로 무마하려고 하는 거 보소.
허허허.
개패까 보다.
허허허허허.
<laughs> 허허허허.
그냥 우리 영어를 쓰는 게 어떨까? 오레와 아메리칸.
하이.
이거는 반성의 의미로 한글을 우린 쓰면 안 돼. 우린 자격이 없어 지금 한국말을 쓰기에.
혼돈 혼돈이?
서버 connect.
<laughs> This game is no Korean?
Come on, come on. Yes.
Okay.
오. This place is desert.
Go go.
Desert.
Very good.
오.
Wood cutting?
Sugar cane, sugar cane.
Oh, see.
It's rule easier than Korean mode.
Oh, I think so too.
오, cactus, cactus. Do you know cactus?
Okay. Yeah, I know cactus.
It's hurt, it's hurt. 딱딱. 국적을 잃었다. <laughs>
아니 이거 깨면은 우리 국적 다시 되찾는 거야.
아, 한국 국적 따기.
응. 응.
그냥 원시인으로 사는 게 좋은데.
아, 원시인으로 살아라.
한국 기업.
우가 우가로 통일을 해라. 그러니까 원시인들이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잖아.
아니 그렇게 그러니까 이거
이제 우가 우가 보고 이제 저 사탕수수 보고 sugar sugar.
<laughs>
<laughs>
개억지.
Sugar sugar. Sugar sugar.
근데 저 뭐 서버 켰는데 영어 써도 돼요?
아이씨. 근데 솔직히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신 거지 한국어를 만드신 건 아니잖아.
아. <laughs> 그렇게 핑계 대는 건가요? <laughs> 근데 조심할 게 있습니다. 동굴에 가면 다량의 적대적 생명체들이 있습니다. 이 이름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그 녀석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시면 안 됩니다.
아, 괴물 말씀하시는 거죠? 아, 양손을 앞으로 뻗은 친구라던가 화살을 쏘는 해골?
설명 그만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 자세한 묘사는
<laughs> 빨리 한국말로 바꿔!
에이? 아유 손을 대었네.
아, 손을 대이셨군요. 그렇게 컴퓨터 <laughs> 미안하다.
에 손을 대. <laughs>
미안! 왜 아직도 나무를 캐고 있냐고? 세종대왕님의 벌을 받고 있다. 오, 여기 마을이 있다!
오! 정말?
대박!
거기서 우리의 삶을 시작. 마을이 생각보다 작은데? 아닌가?
너무 거지 마을인데?
상자를 얻어서 물건들을 빼내고 싶은데. 오, 여기도 노란색 침대.
실수로 철 괴물을 죽이지 못했다.
강하다.
이거 언제 죽어, 이씨.
<laughs> 아니 뭐해?
<laughs>
<laughs> 내가 도와주겠다. 스틸.
나도 밀가루 떡 줘.
<laughs>
<laughs> 와, 이제 그냥 나 대놓고 스틸!
입에 배었어요. 저 콘텐츠 촬영을 너무 많이 해갖고. 진행도 0.
지능도 0.
우리 서로의 대화에 반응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상호작용이 안 되잖아.
반응할 때 신중하게 반응하는 걸로 생각하자.
5번 생각하고 말하자.
좋아. 5번 생각하기. 귀뚜라미 보일러. 괴물은 모든 존재 괴물. 구분하지 마.
알았어.
광물도 모든 광물, 그냥 광물 광물.
<laughs> 광물, 광물.
우리는 동굴 들어간 이상 두 단어. 광물 광물 괴물 괴물. 내려오는 게 어떨까?
좋아.
오, 몬스터 앞.
이 괴물!
물도
<laughs> 이 괴물! 괴물!
광질한 흐름까지 완벽하게 깨달았어. 이거 하고 이제 다음 플래닝, 아니 다음 계획 짜면 돼.
회사를 너무 오래 다녔어, 너. 쓸데없는 영어를 너무 많이 써.
대한민국 기업 문화의 문제 아닐까요? <laughs>
공룡님, 여기 있는 플랜 디벨롭해서 저한테 <laughs> 전달해주세요.
이번 회의 어젠다는 이거고요. 안건에 대해서 팔로우 해갖고 사람들 공유 부탁드립니다. 회의 미팅 후 내용 정리 부탁드리고. <laughs> 양 학살 아주 좋아.
오, 여기 열대 우림 한복판인 것 같아.
난 열대우림 안 보여.
아니, 여기가 열대 우림 아니야?
여기가 왜 열대우림이야? 두뇌 저화지라.
<laughs>
<laughs> 말을 좀 심하게 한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까지 심하게 단어를 쓸 생각은 없었어.
근데 그거는 그냥 멍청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단어를 이렇게까지 나쁜 단어를 쓰려고 했던 게 아닌데.
어?
어둡다.
잠입.
편집자 슬픔.
편집자 인내력 강함. 안 그러면 우리 편집자 불가능.
악덕.
유상종 유유상종 우리는 유유상종.
흥정. 사자성어를 조금 아나봐?
시절 도움.
잘 안 들려. 마이크.
열대우림 good. 아.
<laughs>
아 최고의 씨앗 굿바이. 아 죄송. 우리는 죽어도 괜찮음. 이거는 하드코어가 아님. 하드코어는 영어. 음식 섭취 후 진입. 오케이? 죄송.
그놈의 오케이죠.
우리는 함께 할 수 있음. 지옥. 월드 <laughs>
<laughs>
월드 소멸이다!
잠깐만, 잠깐만. 나 뇌 좀 비우고. 나 뇌 좀 다시.
에너지란.
바나나 영어잖아. 사과.
<laughs> 사과.
뽀로로 가나다.
잠시.
아이스크림 영어잖아요. 뭐지? 이거 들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문제가 있는데? 나 인내심 바닥.
Good.
고! 당황하지 말고 뻔뻔하게 다른 말로 바꿔.
그러니까 이게 굿거리 장단한 거 자체가 개쩌는 거라니까? 그건 내뱉고 생각 안 나.
굿거리 장단.
굿거리 장단. 서양용 잡을 때 함께. 지금 비효율.
당신 때문에 나 고생.
아, 아님. 그러면 서양용 잡기 직전 갑자기 샤오. 이것도 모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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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으쌰. 아, 맞다. 으쌰 으쌰.
아.
나 군락 발견.
어떤 군락?
밀가루 떡 군락.
아, 잊혀진 주민들의 집결 모임지? <laughs>
<laughs>
생각 안 남.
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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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생각 안 남.
철거인 철거.
최고의 세계.
철거인 철거 중.
당신의 늙은 아저씨 대답 살인 요망.
매우 만족. 나 바보.
초록괴물, 초록괴물!
조심 조심.
폭발!
조심 조심.
생존!
당신 어디 위치? 오, 나는 당신
나 매우 도약. 나 지붕 매우 도약.
안녕.
여기 밀가루 떡.
습득 후 우리는 다시 함께 여정. 오, 용암. 용암, 용암.
양동이 존재?
그래 그래.
역대급.
인정.
너 지식 존재?
이달.
나 도전.
동의. 여기는 했음. 여기다가 물 설치. 하지만 조심.
모기 살해.
아주 좋아.
미친놈.
동의.
시벌 모기 새끼. 매우 짜증.
욕 유창. 당신의 언어. 물. 내가 함?
헷갈림. 두려움.
그냥
미친놈.
여유 용암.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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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지옥 괴물 매우 위험.
우리 장비 농사 필요.
나 유능. 당신 불안. 잠시.
궤변.
근데 잘 먹네.
가자.
할 수 있음.
싸우자, 싸우자.
괴물 괴물.
괴물?
모든 존재 괴물. 괴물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우리 단어 괴물 저기 괴물 저기.
모든 소통 괴물적이.
호. 푸른 숲. 공허의 괴물 존재. 나 준비 완료.
키다리 아저씨?
공허의 괴물 진입.
배, 배.
존재 존재. 화살.
유능. 나옴?
미습득.
아픔.
죄송. 여기서 총 16개 습득 후 이동. 동의?
동의.
아주 좋아.
싹둑싹둑. 공포, 공포! 도움!
조심 조심. 조심 조심.
공포, 도움! 공포, 도움!
조심. 방패 방패.
공포, 도움!
방패 방패.
공포, 도움!
방패 방패.
공포, 도움!
좌표 좌표.
혼란.
싹둑싹둑?
지옥 유적 고진감래.
고통.
발견 가능. 나오자.
불막대기 승리 가능?
가능 가능.
장비 거지.
가능 가능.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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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학살. 진정. 오. 뭐함? 고진감래 고진감래.
아니 보트.
아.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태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
개새끼? 굿바이.
태초마을이야.